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자, 볼트 M four PDW, M four PDW죠. 예, 이거를 중고로 구해왔습니다. 현재는 어, 총판에서는 이 다 매진된 관계로 새 제품을 구할 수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관심이 가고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굉장히 갖고 싶었는데 어, 좋은 중고가 떠서 이렇게 바로 잡았습니다. 매복이 필요합니다. 어, 볼트사의 M four PDW. 볼트사는 제가 굉장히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국내 총판에서 나왔던 것 중에서 어, 몇몇 가지 모델은 빼고 다 모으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길 정도로 엄청난 반동과 어, 작동성을 보여주는 그런 총이죠. 어, 반동의 볼트. 대만제 총 중에서 반동은 넘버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만져보다 보니까 정말 어, 어떤 반동만큼은 볼트를 이길 수 없다. 아, 그것만큼은 아이덴티티가 정말 뛰어나다. 그리고 일본 유튜버들 사이에서 볼트는 제법 많은 인기가 있다. 국내에서는 인기가 없다. 그러나 매물 자체가 어, 나오면 바로 팔린다. <laughs> 어떻게 뭐 설명을 해야 될까요? 어쨌거나 인기가 있다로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싶습니다. 매물이 나오면 바로 팔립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반동 때문에 정상적인 중고 매물 잡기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반동이 큰 만큼 여러 가지 그 체결부들이 어, 나사라든지 그런 어떤 작동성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물건도 처음에 받았을 때는요, 어, 조금 어, 헐거운 것들이 좀 있었어요. 특히 이게 Magpul 디자인이라 그러죠. 이런 handguard, 오리지널 handguard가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Magpul 탄창, 그리고 PDW 방식의 이런 어, 스톡을 갖고 있는데, 어, 이, 이쪽이 좀 헐겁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다 잡았어요. 어, 여러 가지 저 제가 갖고 있는 아주 비장의 아이템들로 다 잡아서 지금은 헐겁지 않아요. 지금은 이렇게 돌지 않는데 처음에는 까닥까닥까닥까닥거리는, 예를 들어 중고를 사면서도 새거와 같은 중고를 찾는 분들이 계시죠. 어, 그 다 희망사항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싸게 사면서도 완벽한 중고를 원하는 그런, 어, 중고 매매의 심리가 있죠. 근데, 어, 재수 없으면 작동부 자체도 망가져 있는 그런 것들을 속아서 사는 경우도, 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예, 특히 이 모터부들이 특히 단발 위주로 많이 쏜 것들은, 어, 카본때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모터 접점부가 많이 이제 그을려져서 타게, 타게 돼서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작동 미스라든지 모터의 노화로 인해서, 어, 초기 상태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하는 총들이 아주 제법 많다고 제가 알고 있고, 실제로 제가 중고로 산 총 중에서도 그런 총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뭐 다 쏴보진 않았으니까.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또, 또 장거리 중고 매매 택배 거래는 이런 중고 거래를 할 때 항상 이런 게 있죠. 어, 받았을 때 딴지 안 거는 조건으로 얼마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중고들 많습니다. <laughs> 어, 반품 불가 조건으로 파시는 분들 많아요. 무조건 직거래가 답이죠. 어, 근데 너무 장거리인 경우에는 그게 불가능하니까. 저도 이거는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택배 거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작동은 제가 조금 이따 이제 배터리 연결해 보면 알겠죠. 그리고 어, 일단 요 부분에 헐거웠던 부분은 잡았다. 아, 다 이거 분해를 해가지고요. 요런 부분들, 그 접촉부들, 헐거운 부분들은 다 실리콘 제재로 다 잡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은 아주 아주 단단해요. 아주 단단하고, 어, 현재, 어, 현재는 마음에 드는 상태다. 아, 그렇게 외관상은 그렇습니다. 외관상은 얘와 비교가 되는 게 이제 뭐가 있냐면 바로, 바로 피엠씨큐라는, 어, 볼트사의 모델이 있죠. 여기 바로 이겁니다. 저 이건 색으로 샀어요. 볼트사의 피엠씨큐. 저 여기 지금 이렇게 칼라 파츠 비슷하게 해놨습니다. 지금 <laughs> 이거 비싼 건데 여기다가 지금 제가 세련되지 못하게 스프레이질로 원래 이렇게 딱 마킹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막 그냥 막 칠해놔가지고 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어쨌거나 촬영을 위해서 제가 이걸 갖고 나가서 뭐 밖에서 뭐 쏘거나 이럴 일은 없는데 그래도 유튜브 촬영상 국내법에 준수하려고 어떻게든 이 칼라 마킹을 했습니다. 형광색으로. <laughs> 여기도 보이죠? 칼라 마킹. <laughs> 원래 얘의 제 짝은 이겁니다. 이거. 음, 요거, 요거 달아줘야 이제, 아, 멋있죠. 이 피엠씨큐를 사면 원래 이렇게 이걸 이렇게 달 수 있어요. 멋있어요. 이걸 이렇게 달아주면. 근데 뭐 이거는 지금 칼라 마킹이 안 된 관계로, 어, 촬영을 안 하는 걸로 하고요. 아차. 자, 촬영을 이제 이 상태에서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트의 피엠씨큐도 엠포죠. 음, 엠포입니다. 바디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 뭐 다르지 않아요. 둘이, 둘이는 똑같다. 뭐, 뭐 다른 게 굳이 있다면은 뭐 이런 그립부에, 아, 이런 핸드 그립부의 어떤 생김새들 요거 좀 다를 거고, 그 다음에 탄창이 좀 다를 거고, 이 탄창 똑같네. 매플 탄창 똑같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다른 거는 얘는, 어, 스톡이 이렇게 생긴 스톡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얘는 PDW 방식의 요 스톡을 쓰고 있다. 근데 사실 이거 저 이런 디자인 너무 좋거든요. 예, 이왕 총, 총신이 짧을 거, 이 뒤도 이렇게 짧아서 아주 컴팩트하게 만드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얘는 그 오리지널 그 M, 엠포의 옛날 구형 버전이죠. 이렇게 손잡이까지 달려 있는 거, 엠십육에서부터 그, 그 모양을 그대로 따고 있네요. 그 커팅한 모양. 그래서 좀 독특한 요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총신 자체는 둘이 똑같이 짧습니다. 똑같이 짧은데 얘가 좀 더 엠포스럽죠. 사실은 좀 더 엠포스럽고, 얘는 어, Magpul handguard로 택티컬한 느낌을 주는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 hand stopper라 그러나요? 핸드 그립을 좀 더 잡아주는 이 부분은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구입을 제가 했고, 얘는 어, 전주인이 아마 이거 옵션을 단 것 같아요. 아, 요, 요 부분 삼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어, 이 총구에 겨냥하는 이 부분도 얘는 이렇게 좀 더 간편하게 이렇게 돼 있는 어, 모델이고, 얘는 좀 더 옛날 구형 엠포스럽죠. 구형 엠십육에서 커팅한 스타일. 어쨌거나 디자인은 멋있습니다. 저는 디자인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뭐 다 똑같다. 똑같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거의 규격이 같죠. 그리고 배터리를 놓는 방식에서 이제 제품적으로 봤을 때 얘는 참 좋은 부분이 이 배터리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데 반해서 얘는 배터리 놓는 공간이 확보가 안 돼 있죠. 그래서 배터리를 놓을 때 이 앞부분으로, 이 앞부분에 이걸 밀어서 제껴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놓는 식으로 굉장히 불편하죠. 이런 경우에는 배터리를 밖으로 빼는 파우치를 하나 다는 게 훨씬 편해요. 제가 이제 그렇게 쓸, 쓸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만약에 밖에서 게임용으로 만약에 에어소프트 뭐 서바이벌 게임에 제가 입문하게 되면, 그리고 이 총이 만약에 그 거기에 투입되게 된다면 저는 분명히 여기다가 어, 배터리를 교환하기 쉽게 이런 보조 파우치를 놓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거 말고는 어, 디자인적으로는 매우 매우 괜찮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비교를 해드릴게요. 피엠씨큐 저희 첫 모델이고, 이걸로 인해서 제가 지금 총에 굉장히 흥미를 갖게 된 아주 기념비적인 모델입니다. 아, BOLT M four 피엠씨큐. 어, 그리고 이 총의 디자인을 제가 샵에서 보는 순간 그냥 사랑에 빠졌던, 그래서 이런 콜트 각인들 이런 것들, 어, 굉장히 만듦새와 그 다음에 엄청난 반동의 작동성에 제가 굉장히 매력에 빠졌고, 그래서 저는 이 총을, 어, 이 총을 계기로, 어, 이런 총 콜렉션에 들어갔던 기념비적인 모델이고, 어, 그 제가 리뷰 찍은 이후에 이 총을 쏴본 적은 없어요. 어, 그냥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웠던 그런 총입니다. 자, 그리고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나서 제가 본격적으로 콜렉션을 시작하고 나서, 어, 중고로 산, 어, BOLT M four, 어, PDW 모델. 자, 기본 모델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네, 아주 멋있죠. 그리고 스톡을 이제 뒤로 빼서, 스톡을 이렇게 뒤로 빼서 견착하는 그런 형태로 어, 총을 발사할 수 있다. 이런 형태를 피디더블유라고 하더라. 그래서 모든 그 총에는 이 모델로 총신이 짧고 이렇게 개량된 모델들이 나오더라고요. 에이치케이 사일육도 C 모델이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저는 하여튼 이 스타일 좋아합니다. 배터리 넣기가 좀 불편해서 그렇지. 반동추가 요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반동을 주지 않을까. 볼트는, 볼트하면 반동이니까 반동을 주는 그 아이덴티티를 포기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간단하게 modding을 한번 먼저 해보고 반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에 못 해봤던 피엠씨큐, 전에는 modding이라는 걸 잘 몰랐었을 때를 대비해서 피엠씨큐부터 지금 제가 어, 오늘 modding을 한번 해보는데요. 어, 오늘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아, 이거 새 건데, 진짜 새 건데 요런 거, 어, 달다가 아, 기스 해먹었습니다. 이렇게 기스, 이렇게. 그러니까 새 거냐 아니냐의 기준은 요런데 탈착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여기 기스나는, 기스는 피할 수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까지면, 까지면 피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건 상태가 아주 좋았지만 상태가 이제 오늘부로 안 좋아지는 걸로. <laughs> 뭘 달기 시작하면 까집니다. 아, 뭐 이것저것 달아보고 쪼여보다 보면 까져, 까지는 이런 현상. 이걸 각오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어쨌거나 지금 현재 여기까지 달았습니다. 이 핸드 그립은 좀 촌스러워요. 이 총신이 짧은 거에 비해서 이 핸드 그립은 좀 촌, 좀 제 현재 시각으로는 좀 촌스러워서 이건 띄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광학 장비 심플한 거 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피큐를 달아주고, 이제 요 피큐에 어, 이 레이저 표적 지시기에 이제 요 배선을 연결하는 것만 달면은 얘는 이제 modding이 끝날 것 같아요. 엠포 피엠씨큐, 어, 저에겐 의미 있는 모델이고요. 어, 그래서 오늘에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쁘네요. 아, 예쁩니다. 엠포 피엠씨큐. 저에게 이제 이런 그 총에 대한 매력을 준 총이죠. 맨 처음에 어, 제가 에이지건에 가서 이 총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총에 관심을 한번 가져볼까, 이거를 게임 컨트롤러 쓸 수 있을까 하면서 그냥 무작정 구입했던, 정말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저에게 많은 의미를 줬던 그런 총입니다. 하지만 오늘부로 이것저것 다느라고 드디어 기스가 엄청나게 나버리는, 까짐이 자꾸 생기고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총은 다 뭐 이렇게 쓰는 거죠. 뭐. 어, 제가 아낀다고 아껴지는 게 아닙니다. 확실히 총신이 짧다, 짧으면 달 수 있는 것들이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하면서 느끼게 되네요. 아, 총신이 짧으면 확실히 달 수 있는 게 제한적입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런 총신 긴 총들이 유리하죠. 확실히 많은 것들을 여유롭게 광학 장비도 좀 더 어, 뭐 배율 높은 것도 같이 달 수 있고 그런 확대기를 쓸 수 있는데 반해서 이제 그런 공간이 없어요. 대신에 유리한 점은 이런 짧은 총들은 분명히 미로처럼 되어 있는 좁은 공간에서 매우 유리하게 총신이 짧기 때문에 이제 엠포 피엠씨큐는 이제 이 정도로 모딩이 됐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인 M four PDW 모델, 이 모델을 이제 mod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 four PDW는 여기에 달려있는 이 약간 구형스러운, 원래 뭐 아이덴티티죠 사실 이 총에. 하지만 이 가느새 가늠자를 요걸 띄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뭔가를 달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하니까. 하지만 뭐 이것도 멋있죠. 네. 지금 한번 뭐 나름대로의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분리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분리를 하고요. 오, 묵직합니다. 이 두 개의 무게도. 이 베이직 상태에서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선 배터리 넣는 방법은 이제 요거를 벌리고요. 여기를 이렇게 벌리고 요걸 이제 빼는 식이죠. 그럼 여기에 이렇게 배터리 연결부가 있죠. 이거를 배터리를 넣고 넣으면 됩니다. 자, 이 열어보면은 제가, 제가 이 중고로 샀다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처음에 이 부분이 너무 흔들려서 제가 이거 지금 실리콘으로 지금 다 실리콘 테이프로 다 이렇게 채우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요. 실리콘 테이프는 상당히 유리합니다. 뛸 때도 흔적도 안 남고 잘 떨어지고, 또 이 고정 부분에 나름대로 쿠션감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이런 유격 잡는데 아주 유용해요. 이 몬스터겔, 저의 모든 그 <laughs> 모든 것들은 다 저 몬스터겔로 해결합니다. 무엇보다 장점은 뛸 때 흔적이 남지 않는다. 그리고 생각보다 잘 떨어진다. 아, 그리고 접착력도 우수한 데 반해서 이 쿠션감까지 제공한다. 그래서 완충 같은 거 시킬 때도 아주 유리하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 이런 거 장점이니까 저거, 어, 많이 써보시면 좋을 거예요. 네. 자, 여기다 이제 배터리를 연결을 일단 먼저 하고 mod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네, 드디어 modding이 끝났습니다. 어이구야, 멋있네요. 자, 테스트 사격 해보겠습니다. 단발.
뭐 전자 트래거의 맛은 없으니까 좀 묵직합니다. 핸들이 좀 묵직해요. 아, 방아쇠가 좀 묵직한 편입니다. 연사. 연사하면 이 볼트의 장점인 반동이 나오겠죠. 제대로 나오겠죠. 자, 연사. 제 손을 보십시오. 어, 다른 볼트에 비해서는 확실히 그 반동이 좀 덜한 편입니다. 예, 아무래도 이 반동추의 그 위치가 협소한 관계가 있겠죠. 어, 실제로 이 제가 갖고 있는 그 전에 있던, 어, 피엠씨큐보다 어, 반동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 충격은 있어요. 충격은 있는데, 어, 볼트에서는 반동이 제일 약한 총이 아닌가. 뭐 떨리는 정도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마루이, 마루이 차세대 전동건 정도의 반동? 그거보다 약간 센 느낌? 그거보다 약간 센 느낌입니다. 어쨌거나, 어, 반동이 나쁘진 않다. 아, 하지만 볼트사의 전형적인 아주 센 반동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편이다. 이게 뭐 솔직한 얘기인 것 같고요. 디자인은 뭐 매우 흥미롭다. 매우 마음, 만족스럽다. 모딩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총은 상당히 예쁘고요. 어, 상당히 멋있습니다. 총이. 예, 이렇게 또 모딩까지 해놓으니까 총이 꽉 찬 느낌이죠. 어, 아주 근사해요. 네, 아주 마음에 들고, 어, 상태도 뭐 중고치고는 괜찮게 잘 산 것 같습니다. 총도, 총도 잘 나가고요. 특히 이제 이쪽 그 이쪽 PDW 요, 요, 요 스톡이 참 멋있죠. 유니크합니다. 어, 기존에 그 가늠쇠 가늠자는 뺀 상태에서, 어, 이렇게 또 modding을 하니까 또 새로운 맛이 드는, 어, M4 PDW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총 상당히 멋있습니다. 네. 오늘 이거는 사실 이제 게임용으로는 도저히 못 쓰고요. 이 반동이 강한 관계로 이 정도 반동도 게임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자, 아, 이 정도로, 어, 오늘 마무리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샀네요. 중고 M4 PDW 모델입니다. BOLT M4 PDW 모델 잘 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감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